안녕하세요. 갤럭시 s 이십삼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는데요. 전작보다 가격이 올라가서 많이 부담이 되죠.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현재까지 가장 저렴한 가격은 역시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의 교육 할인 가격인 것 같아서 가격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삼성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기본 삼성닷컴 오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요. 삼성카드 결제 시 추가 오 퍼센트 할인을 해줍니다. 이렇게 할인을 해주더라도 갤럭시 s 이십삼 기본형 모델의 가격이 백만 원이 넘어가게 되죠. 플러스나 울트라 모델은 더 부담이 되는데요. 교육 할인가는 그나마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는 갤캠스라고 줄여서 부르는데요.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라면 인증을 통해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지인을 통해서 이용할 수도 있을 텐데요. 쿠팡에서 구입하면 십이 퍼센트를 할인해주는데 교육 할인가와 비교하면 갤캠스가 훨씬 저렴합니다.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에서는 교육 할인가를 우선 적용을 한 뒤에 거기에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이 되고 삼성카드로 결제 시 오 퍼센트가 더 추가됩니다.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의 출고가가 백오십구만 구천사백 원인데요. 교육 할인가를 적용하고 플러스 오 퍼센트를 할인하게 되면 백삼십육만 삼천칠백 원이 되고요. 삼성카드 결제로 오 퍼센트를 더 할인하게 되면 백이십구만 오천오백십오 원이 됩니다. 삼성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하는 금액보다 십사만 원 넘게 세이브가 되는데요. 출고가와 비교를 해보면 삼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. 갤럭시 s 이십삼 플러스의 경우도 교육 할인가에 플러스 오 퍼센트를 할인받은 금액이 백십오만 삼천오백 원이고요. 삼성카드 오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면 백구만 오천팔백이십오 원입니다. 갤럭시 s 이십삼 일반형 모델도 마찬가지인데요. 교육 할인가와 추가 오 퍼센트 할인, 그리고 삼성카드 할인 오 퍼센트까지 받으면 구십일만 팔천삼백육십오 원입니다. 일반형과 플러스 모델은 삼성공홈 가격과 비교하면 십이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이죠. 여기까지 삼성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의 사전 예약 관련해서 좀 더 저렴한 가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그나마 가장 저렴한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 교육 할인 가격 알려드렸고요. 혹시라도 모르셨던 분들은 고등학생이나 대학생 인증을 통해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갤캠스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공시지원금이나 선택약정을 활용하셔야 할 것 같고요. 노예계약이 싫으신 분들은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을 이용하셔야 할 텐데요. 쿠팡에서 십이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을 마치고요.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지적과 질타를 해주시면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